안녕하세요, 홀리데이입니다. 드디어 마카오에도 외국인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마카오 통계국이 올 상반기 5개월간 누적 외국인 방문객 수를 발표했는데요. 필리핀이 89,047명, 인도네시아가 43,241명, 한국이 31,877명, 미국이 21,780명, 태국이 21,598명 순입니다. 필리핀과 인도네시아는 취업 목적의 방문객이 대부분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사실상 마카오의 외국인 방문객 1위는 한국입니다. 이를 반증하듯 한국 마카오 구간 항공권 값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 한편 외국인이 돌아오고 있음에도 마카오 카지노의 외국인 전용 구역은 썰렁합니다. 마카오 전체 방문객 중 외국인 비중이 3.8%에 불과하다는 이유도 있겠지만 외국인 전용 구역 게스트에 대한 혜택이 거의 없다는 것이 더 큰 이유겠죠? 외국인 전용 구역에서 게임하는 게스트에게는 프리 룸 기준을 낮춘다든지 게임 포인트를 2배로 제공한다든지 하는 현실적인 유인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마카오 당국은 외국인 전용 구역 매출에 대한 세금 감면을 당근으로 걸어놨는데요. 아직까지는 마카오 6대 카지노 기업 중 단 한 곳도 세금 감면을 신청한 곳이 없다고 합니다. 2023년 6월 말 기준 마카오 카지노에는 총 12개의 외국인 전용 구역이 있습니다. 홀리데이가 전하는 오늘의 마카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